어디로 가고 있나요?
대부도 위쪽에 있는 구봉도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응. 아, 오늘은 사실 일요일인데 차가 많을 것 같아서 휴게소에서 좀 이따 가려고 했더니 웬일입니까?
휴게소에 사람이 너무 많아.
휴게소에서 차가 옴짝달싹 하지 못할 정도로 많아서 와, 황당하다 황당해, 그지? 이 낚시하는 사람 되게 많네요. 밑에 내려가서 낚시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풍경은 좋다, 그지?
어, 날이 어제까지 흐리다가 갑자기 좋아지니까 사람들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여기는 바다를 끼고 가는 산책길인가 봐요.
구봉도는 낙조로 유명한 곳입니다. 그래서 이쪽 끝에 오시면은 대부 해솔길이라고 구봉도를 넘어서 북쪽 위한 곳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음, 산이 넘어가기 힘드신 분들은 저 왼쪽으로 가시면은 어청계 쪽으로 해서 옆으로 돌아가는 길도 있습니다. 저희는 이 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하네.
어, 시원하지? 확실히 그늘은 시원한 것 같아. 길은 그렇게 멀지가 않습니다. 편도 이 점 일 킬로미터 정도?
오르막길이 좀 가파른 편이긴 하지만 길이 넓고 그늘이 져서 뭐 아주 좋습니다. 바람 선선하고요. 근데 어제하고 그제 강풍과 폭우가 내려서인지 이렇게 곳곳에 나뭇가지와 이파리들이 떨어져 있습니다. 옆에 흙이 무너지지 않게 이렇게 나무로 담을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이렇게 나무 담이 있는 길을 걸어서, 걸어가는 것도 나름 운치 있네요. 일단 그늘은 시원하고 좋습니다. 멀리 바다도 보이고요. 개미허리 아치교 일 점 오 킬로미터. 저 다리를 건너야지 전망대가 나온다고 하네요. 마저 가보겠습니다. 이제 내리막길입니다. 어? <laughs> 돌로 고슴도치를 만들어 놨네요. 길이 잘 되어 있고 어렵지 않아 가지고 나이 드신 분들과 어린이들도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 돌무덤이야.
음, 어제와 그제 비바람 많이 와서 <laughs> 길 상태는 안 좋습니다. 이정표가 있네요. 개미허리 아치교 팔백 미터. 이곳이 해송길이라 그래서 소나무가 많을 것 같았는데 역시나 많네요. 근데 색이 살짝 바랬습니다. 그렇게 길 자체가 길진 않은데 느낌이 참 좋네요. 계속 굽이굽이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재밌기도 하고요. 그리고 힘들지가 않습니다. 나무 사이로 조금 조금씩 보이는 바다들이 되게 멋지네요.
진짜 예쁘네.
음. 아,
저기 다리는 뭐지 저거? 저기 다리? 우리 넘어온 다리인가?
저 다리?
응.
우리 넘은 다리는 아닌데?
멋있다.
음,
와, 산이 등선등선 있고.
음.
와,
저기가 다리다.
멋있, 우와, 여기 멋있다, 여기 멋있다.
개미허리 다리. 어, 저 다리 건너서 가, 끝까지 가면 전망대가 있어.
우와, 멋있다. 대박.
저 다리를 건너가야지.
해제됐어. 근데 네가 사진 찍어봐. 와, 진짜 멋있다, 여기. 이게 생각보다 더 멋있는데?
아, 그치.
사진보다? 이거
어.
우와, 안 내려가네. 우와.
와, 시원하다.
와,
이제 물 들어오면 여기까지 물이 많이 살 것 같은데, 다리 밑에까지.
너무 멋있다. 너무 시원해. 오늘 온도가 이십사 도라 너무 좋다.
어. 밀무가 신이 났네, 아주 그냥. 이 옆에 흔들다리도 있는데 저거는 보수공사한다고 지금 폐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흔들다리가 아닌 그냥 일반 길로 가고 있고요. 네. 데크길로 끝까지 가게 되면은 낙조 전망대가 있습니다. 해가 질 때, 노을이 저 링 안으로 통과될 때 거기 걸쳐 앉아서 찍는 게 포토스팟이죠. 일무 이리와. 어, 위험하게 저 갯바위에 올라와서 낚시를 하시는 분도 있네요. 저기 어떻게 올라갔지 근데? 저 끝에 보이는 저곳을 뒤로 돌아서 가게 되면은 저희가 처음 출발했던 곳이 나오는데요. 저희는 산을 넘어서 넘어서 이렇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데크길 끝에 구봉도 낙조 전망대입니다.
예, 목 탔어. 엄청 잘 먹네. 끝이야?
이 동전은 뭐 하려고?
응, 오늘은 여기까지 왔으니까 발을 먹을 건데, 동전에 사람이 나오면은 족발, 숫자가 나오면은 닭발을 먹는 거야.
응. 응? <laughs> 어쨌든 발이네.
어, 네 발을 먹을 순 없잖아. <laughs> 자, 던져볼게.
응. 빠지면?
이쪽으로 할까, 이쪽으로 할까?
그쪽으로 해. 응.
뭘 먹는 거다?
닭발이다.
닭발 당첨!
지금 다시 돌아가는 길입니다. 이 왼쪽 위가 저희가 올 때 걸어서 넘어왔던 산이고요. 저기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서 가게 되면은 산을 넘지 않고 옆으로 돌아서 가는 길입니다.
어,
근데 너무 땡겨치죠? 저희는 왔던 길로 산으로 가겠습니다.
생긴 게 소나무가, 소나무 밑에 표고버섯 아니야, 표고버섯?
아니야. <laughs> 생기기 좀 다른데.
귀엽다.
딸기네요.
아,
죽겠어?
어, 시원하고 좋다, 야.
아, 에어컨 틀어놓고 갔다 오니까 시원하고 좋다 딱.
냉커피 먹어, 냉커피. 아.
오케이.
아, Good! 아, 더워, 씨. 등산 잘하고 갑니다. 이제 탄도항으로 출발할까요?
네, 탄도항 오랫동안 안 갔죠?
응,
옛날에 낚시하고 새우 잡고 하러 많이 갔었는데 그 다음에 가질 않았던 것 같아요.
맞아. 전어, 전어 많이 잡았잖아.
전어.
진짜 재밌었는데.
가을에 전어 낚시하러 좀
전어에 미쳐갖고요. 휴가철을 거기를 매일 간 적도 있었죠.
주말마다 갔었죠, 그때 시기에.
<laughs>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가봅시다. 차박 주차 금지라서 우리 전에 갔던 궁평, 궁평유원지 거기를 가야 될 것 같아요.
궁평유원지.
거기에 좋은 추억이 있었는데 <laughs> 아저씨들 만나고. 그죠?
<laughs> 좋았죠, 그때? 안내 종료.
궁평 유원지에 왔는데요. 여기도 장난 아니네요. 오늘 무슨 날인가 봐. 전국적으로 <laughs> 다 나왔어. 그지?
음.
비가 왔다가 맑아져서 그런가 봐.
그치니까, 음.
어쨌을까. 잘 찾아봐야겠죠.
야, 씨. 올라가지.
와, 어마어마하네요 오늘. 어디를 가든 차가 너무 많다, 그지?
근데 여기쯤에서 했던 것 같은데.
근데 그래도, 그래도 주차할 데는 있네.
어, 다.
여기가 경치가 너무 좋아.
그래도 여기쯤 했던 것 같은데.
저기 앞에 되는 거 어때?
어디?
저기 빈 거 같은데?
궁평유원지 공동 화장실이 여기 있고요. 아, 너무 좋습니다, 여기. 겨울에 왔을 때랑은 너무 달라요. 되게 여유롭고 바닷가 보면서 캠핑하러 많이 오신 것 같아요. 밤이 되니까 꽤 쌀쌀해요. 와, 여유롭죠, 되게? 주무시는 분. 여보, 뭐해? <laughs>
내일 먹을 거 냉장고 넣어놔야지.
보물창고야?
어.
뭐야, 거기?
의자 밑 수납장에서 맥주와 물이 숨어 있어요.
한맥 한 박스. 하나에 천 원 미만꼴로 샀습니다. 이것도 맛있더라고요, 꽤. 음, 냉동실에 넣어놔, 냉동실.
일단 냉장고 넣고.
족발이다! 족발 오이 상추를 먹을까 합니다. 족발을 잘 썰려고 칼을 가나요?
잘 썰어야지.
열 번만 해보자.
쿠팡에서 앞발, 뒷발 삼만 원에 파는 국산 족발. 하나는 집에서 먹었고요. 가족과 함께. 뒷발은 캠핑에서 먹으려고 갖고 왔습니다. 실하죠? 뼈를 발골하는 겁니까?
관절부터 분리를 해야 돼. 발톱이랑 이런 발모가지.
요즘에 시장 물가가 비싸서 요즘에 족발 하나 시켜 먹으면 바깥에서 삼만 원 하잖아.
어우, 삼만 원도 싼 편이지.
그죠? 아, 쿠팡은 너무 좋아. 그러니까 한 마리 값을 두 번 먹을 수 있잖아. 그지? 그게 너무 좋은 거야. 반값이죠, 반값. 야채만 좀 챙겨준다면은 진짜 합리적으로 대, 음.
직접 잘, 잘라야 된다면은 그거만 감안하면
근데 또 직접 자르지 않는 족발은 또 먹기가 싫더라, 요즘에는.
맛이 좀 미리 잘라놓은 거예요.
음. 큰 뼈가 하나 있고 그 위에다가 이제 잘 썰어서 데코를 잘 하면은 진짜 더 먹음직스러운 것 같아요. 족발집 사장님처럼. <laughs>
발톱.
너무 잘해. 음, 음, 맛있겠다. 예. 아, 오늘 날씨 너무 덥습니다. 운동을 하고 왔으니 더 덥지.
햇빛은 쨍쨍 내리쬐는데 바람은 선선하고 딱 좋은 것 같아요.
응. 아, 아, 족발은 왜 계속 먹어도 질리지 않는 걸까요?
그늘 가면 괜찮아요.
<laughs>
닭발은 양이 너무 적어.
짠! 아유, 좋습니다. 자, 상추 하나 깔고요. 유기농 상추. 갈치속젓. 아, 난 갈치속젓이 제일 좋아. 맛있어, 맛있어?
음.
아, 죽이네. 아, 뭐, 이 여름에는 먹방을 잘해야 돼. 별거 없어, 기운 차리려면. 아, 먹어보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다. 먹어. 짠!
역시 땀 흘리고는 고기를 먹어줘야 돼.
아, 기운 빠져서 못 살겠어. 아휴. 가까이 또 비춰보세요. 너무 잘 자르지 않았나요? 고깃간에 취, 취업하는 게 어때요? <laughs> 이 정도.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균일하지가 않아. 족발집에서는 되게 잘 자르더라고 보니까.
그들, 그들은 선수지. 매일 하는 생업인데
칼도 더 좋은 거 쓰고.
우리는 이제 노, 놀면서 먹으니까 이 정도 썸 정도면 엄청 잘한 거야.
이빨만 좋았으면 그냥 자꾸 뜯는 건데 똥으로. <laughs>
이빨 교정 끝났잖아요.
치아 교정 끝나서도 자꾸 뜯는 거는 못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건데 치아 교정 끝났다고 모든 게 정상으로 된 게 아니라 뭘 자꾸 뜯는 거는 평생 못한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응. 음, 치,
그냥 보기, 보기의 모양만 좋아진 거예요.
전국에 치아 교정하는 분들 되게 많을 텐데 요즘 저, 애들을 보면은 턱이 V라인으로 태어나. 우리 시대까지 턱이 이상해.
오. 그 먹는 음식 자체가 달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응. 아, 또 오이. 제 친구가 술 먹을 때 오이 안주를 저번에 권해서 그 다음부터 계속 오이를 갖고 다니거든요. 이거 대박인 것 같아요. 갈증 해소에도 좋고 야채 섭취도 많이 되고 특히 여름에는 오이죠.
여름에 등산 갈 때도 오이 많이 가져가시잖아요.
맞아 맞아. 한매.
왜 이렇게 섞어서 먹으려고 그래?
이거 맛있지 않나? 이게 몇 캔 샀지 우리 한 박스? 하나에 천 원이 안 되더라고요. 삼백삼십 밀리리터. 맛있더라고 시음했더니.
시원하게 칼칼칼.
아, 죽이네. 맛있다.